이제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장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은혜 주시고 예배를 충만하게 하게 우리 심령을 능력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옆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하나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축복해 주세요. 할렐루야. 오늘 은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 나타난 모든 일에는 결과가 저, 생기기 전에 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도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과정들을 다 치르고 왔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과정이 있었고, 실패한 사람도 안타깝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과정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특별히 쓰여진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그 과정이 기록된 사람들이 많아요. 다윗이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 되기 전에 성경은 그가 사울로 인하여 수없이 박해를 당하며 연단을 받는 과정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됩니다. 요셉도 애굽의 총리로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일어난 것 같지만 그의 인생이 너무나 험난하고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연단을 받으며 과정을 치러왔던 것을 성경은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일으키고 세우기 전에 사람을 낮추시고 가르치고 믿음을 만들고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듣고자 하는 모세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지도력과 위대함이 너무나 특별해서 모세 같은 사람을 또 발견하기 힘든 너무나 특별한 신앙이어서 모세가 어떤 연단과 훈련을 거치며 만들어졌는지는 잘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만드시는지 좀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하나님은 바로 저나 여러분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만 만드실 뿐 아니라 우리도 만들고 계신 분입니다. 모세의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고 우리를 키워내고 만들어가는 은혜를 오늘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키워내셨을까? 그 첫 번째 타이틀이 이방인이에요. 모세를 이방인으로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이방인이 뭡니까? 성경을 보면 욥의 출생을, 출생을 한 레위 사람이 레위 여자 요게벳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모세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 이방인이 아니죠. 그런데 이방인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수밖에 없는 과정이 요셉에게는 있어요. 바로 이런 거예요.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나자 여러분도 알다시피 군산과 동두천에는 큰 미군 기지들이 주둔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상대로 가난한 부녀자들이 장사를 시작하는데 그들을 사람들은 양공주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자 그 양공주들에게 피부색이 다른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했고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가고 중학교를 들어갈 때쯤 사회적 문제가 발생해요. 뭐죠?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아픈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다 크고 나자 어른이 되자 아이들이 선택을 합니다. 이 땅에서 나는 뭐라는 거예요? 이방인이라는 겁니다. 내 엄마가 여기에 있지만 나는 이 땅의 이방인이라고 하면서 많은 아이들이 아버지의 나라 미국으로 가버립니다. 이 땅에서는 이방인이지만 아버지의 나라에서 나는 이방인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자 미국으로 이주한 아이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이 땅에서 내가 이방인이어서 아버지의 나라를 갔는데 그 땅에 갔더니 나는 여전히 이방인이었습니다. 참 아픈 이야기들이고 우리의 역사 속의 한 페이지, 우리가 지울 수 없는 우리의 삶의 한 부분들이에요. 요즘 방송에 자주 나오는 추성훈 씨의 이야기도 또 똑같은 과정입니다. 아버지의 정신을 따라 고등학교 때같이, 때까지 일본의 아주 유력한 유도 선수였습니다. 귀화를 하라고. 그러면 일본에서 네가 승승장구할 것이라는 제안을 받았지만 한국 국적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부산시청 유도 선수로 탁 입단을 하고 방송에서는 추성훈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의 유도의 유망자가 들어왔다고 대대적으로 방송에 나왔습니다. 어눌한 한국말과 일본어를 섞어가면서 말하는 유도 선수가 몇 년이 지나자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 고등학교 때까지 한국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겠다고 한 추성훈이 일본으로 귀화를 해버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 배신자라고 말했지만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지나서 그가 이런 말을 해요. 나는 평생 Chinese라는 소리를 들으며 일본에서 이방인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정체성을 갖고 싶어서 국적을 유, 요구했, 예, 유지했지만 나는 일본에서 영원히 이방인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나라 고향에 돌아왔는데 고향에서 여전히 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한국인처럼 여겨주지 않고 반일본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이방인이었고 저기서도 이방인이었는데 이왕이면 말이라도 쉽게 통하는 일본으로 가겠다고 갔다는 거예요. 누가 그를 배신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모세를 사람들이 뭐라고 후대에 불렀는 줄 아십니까? 이집트? 그 다음 뭐예요? 이집트 왕자라고 부르잖아요. 이집트 왕자 맞나요? 이건 여러분 언론에서 사람들을 기만하는 표현 방식 가운데 하나. 어느 날 공주가 나일 강가에 나가서 갈대에 담겨져 있는 아이를 건져냈는데 그 아이 누가 봐도 척 봐도 유대인의 아이입니다. 이스라엘 아이입니다. 그리고 양자로 자기의 인자함을 내보이기 위하여 아이를 키웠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쩍 붙였는데 그 이름이 모세예요. 모세 이름 뜻을 아세요? 물에서 건진 자예요. 한국의 유력한 집안에서 일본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일본으로 다 돌아가는 사람들 중에 아이가 태어난 일본 아이를, 남겨진 아이를 양자로 품습니다. 그래, 우리를 지배하는 잔혹한 사람들의 아이지만 나는 인자함을 가지고 이 아이를, 일본의 혈통 아이를 양자로 키우겠어. 그런데 그렇게 일본 아이를 양자로 품고 나서 그 아이의 이름을 나카무라라고 지어줍니다. 이 이야기예요.
한국인 부모 품에서 초등학교를 가고 중학교를 가는데 출석을 부를 때마다 언제나 선생님이 나카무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게 모세예요. 공주의 아들이라고요? 이집트의 왕자라고요? 천만에요. 절대로 이집트 왕가의 주류 속에 들어갈 수 없는 출신 성분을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내 보여주는 사람이 모세예요. 공주의 아들이었지만 한 번도 이집트 왕가의 사람일 수 없었던 이방인, 그가 모세였어요. 어른이 되자 내 뿌리가 이스라엘이라는 것에 대한 정체성이 커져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제 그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날 키운 건 이집트지만 나는 이스라엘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싸움이 벌어졌는데 자기 동족 편을 들여서 이집트 관리 한 명을 때려 죽입니다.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난 당신 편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난 한국인입니다라는 걸 보여주잖아요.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나 같은 사람을 세운 걸 감사하십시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날이 바뀌고 그 다음 날이 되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손가락질하며 네가 언제부터 우리의 관리가 되었느냐 라고 모세를 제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의 눈에는 이집트의 옷을 입고 있고 이집트의 권한을 가지고 있고 채찍을 옆에 차고 칼을 차고 우리에게 권한 행사를 하고 있는 또 다른 사람의 한 명이었을 뿐이라니. 이집트에서도 이방인이었던 모세, 동족이라고 생각한 이스라엘에도 그는 자기가 이방인이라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 아무데도 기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 새로운 땅을 향해 달려가 버립니다. 하나님이 왜 모세를 이방인으로 키웠을까요? 한국 사회에서 이방인, 피부색이 다른 혼혈 아이들이 연예계에서 성공을 하고 체육계에서 성공을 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아십니까? 특징 한마디로 줄이고 줄이면 강철 멘탈이에요. 어디에도 내 편이 없고 누구도 나를 곁눈질해서 보고 수군거리고 내 이름 가지고 내 피부 가지고 어디에도 나를 품어주지 않는 그런 세상 속에서 그들이 살아남으려는 방법은 견디고 강해지고 단단해지고 상처받지 않으면서 스스로 일어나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뻥튀기의 뚜껑을 딱 여니까 뻥 하고 여러분 모세가 일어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처절하게 아무의 위로도 받을 수 없고 아무의 힘도 얻을 수 없는, 누구도 백그라운드가 될 수 없는 이방인으로 떡 만들어서 그를 견디고 이겨내고 그리고 강해져 가면서 강철 멘탈의 사람으로 모세를 만들어냈다는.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이 절대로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그저 편안하게 살았더니 복의 사람이 되었다, 이런 사람 없어요. 대부분의 능력이 있고 성공을 좀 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을 보면요, 그 속이 하나님을 향해 얼마나 단단한지 모릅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자기 인생에 닥쳐온 시련과 어려움을 그 상황 속을 견디고 견디고 견디며 이겨낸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밀려오면 무너지지 마십시오. 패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키우지 않는 거예요. 인생이 곤고하고 괴로우면 모세의 사십 년만큼이나 내가 하겠, 하겠느냐? 그 사십 년의 괴로움과 외로움의 시간만큼이나 내가 하겠느냐? 성도 여러분, 시련을 당하거든 그 뒤에 시련을 통해 나를 단단하게 하고 계시는, 그래서 나를 강철 멘탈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손을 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클래스가 있어요. 모세의 별명이 뭔 줄 아세요? 성경을 좀 공부하거나 신앙생활 많이 한 분들은 다 들었음직한 말이에요. 모세 별명이 뭐죠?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 들어보셨죠? 하나님이 그렇게 평했어요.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 근데 여러분, 온유가 뭘까요? 우리는 온유의 실체를 모르니까 온유한 사람의 결과물 가지고 온유를 말합니다. 화를 잘 안 내는 사람, 성품이 부드러운 사람, 언제나 웃고 있는 사람, 언제나 성질 좋게 어어어어 이러고 있는 사람, 그죠?
여러분 주변에 온유한 사람 있어요? 눈, 눈에 좀 힘이 빠진 사람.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어 하면서 눈에 힘 전혀 안 들어가고 있는 사람. 이건 결과값이잖아요. 근데 그 결과값의 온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 아세요? 이 결과값을 보려면 우리가 왜 온유할 수 없는가부터 얘기해야 돼요. 우리 왜 분노하는 줄 아십니까? 왜 성질 일어나는 줄 아세요? 세상에 불합리한 것 때문에 일어나요. 나쁜 놈들이 형통한 것 때문에, 새치기 하는 인간들 때문에, 깜빡이 안 틀고 들어오는 인간들이 오면 막 그냥 입이 터지는 겁니다. 화가 치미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온유할 수 없게 한다고 말해요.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사십 년의 모래바람 속에 미디안에서 양들만 들여다보면서 모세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세 온유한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모세 한 성질을 넘어서 열성질 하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의 지시와 명령이 따라지지 않으니까 사람을 쳐 죽여서 시체를 유기하는 사람. 사람을 쳐 죽인 정도가 아니라 모래 속에 파묻어 시체를 유기하는 흉악한 인간이 모세. 왜 그렇게 분노해요? 자기 지시와 통제를 따르지 않는 것에 분노했다는 뜻이에요. 대부분 온유하지 못한 분들은요, 이런 표현이 거칠 수 있지만 의의 쪼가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의롭지 않은 것에 분노해요. 무질서한 게 분노해요. 예의 없는 인간들을 보면 화가 막 치밀어요. 돈을 써야 될 때 눈치 빠르게 지가 돈을 안 대면 막 속에서 끌어올라요. 그죠? 새치기 하는 인간들 보면 그 아버지부터 욕해주고 싶어요. 막 응? 화가 막 치밀어 오라는 거예요. 부모들이 자식 때문에 뚜껑 열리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통제 안 따르니까. 내가 무시받는 것 같거든요. 너 내가 돈 벌어서 먹여주고 옷 입혀주고 학비 대주는데 왜 내 말 안 들어? 그럼 나가 살아. 화가 막 그냥 꼭대기를 넘어가지고 막 쏟아져 나옵니다. 줄이고 줄이면 내 말과 통제를 안 따르는 것에 화가 일어나. 모세 그랬어요. 위로받으세요. 모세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은 사람 안 때려 죽이잖아요. 모래 속에 파묻어 봤어요? 모세는 그랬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사십 년 모래바람을 맞으며 지내며 하나 하나 가지가 꺾이듯 자기가 내려지는 거예요. 이것도 별것 아니고, 보세요. 저것도 중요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어떻게 구원 얻는지 아세요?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고 구원 얻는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구원 방법이에요. 즉 자기 의는 아무것도 자격 없어요. 근데 우리는 목소리가 커질 때 그 뿌리를 가만히 보세요. 왜 목소리가 커지나? 내가 의가 있거든요. 내가 지금 바르거든요. 내가 질서를 지켰거든요. 내가 하는 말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커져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 성질을 다 뽑는 겁니다. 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것 뽑고 저것 뽑고 내려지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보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끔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어떤 사람이 신호를 안 지키고 빵 하고 막 앞서가면 옆에 앉아있다가 사모가 왜 저러냐고 그러면 제가 언제나 해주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똥 마려운가 봐. 얼른 가서 그냥 용변을 봐야 되니까 그냥 신호도 무시하고 지금 똥 마려워서 저 사람 가나. 근데 우리가 몰라서 그렇죠. 보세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결국은요, 온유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기 시작하면 온유가 나와요. 내가 결정할 사람이 아닌 거예요. 내가 주장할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옳고 그름을 따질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사람 때려 죽이던 그 혈기왕성한 모세가 사십 년이 지나자 하나님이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래요. 그 다음에 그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무시받아도 괜찮고 조롱받아도 화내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짓밟힘을 당하는데 성을 내고 칼을 갈고 보복하려는 정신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예배당 앞에 나와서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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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질머리가 어디 있어요? 칼을 갈아야지.
이게 온유래요. 그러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하나님은 성질 다 빠진 인간 모세, 온유한 자를 만드셨을까? 왜 하나님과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분기탱천하고 의의 깃발을 들 수 있는 힘이 있을 사십 대 나이가 아니라 기운 다 빠진 자기 주장 한마디 하지 못하는 모세, 온유한 자라고 평해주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들려줄 권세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가깝게 보자면 세상의 나라를 잘 다스려 주라고 대통령을 뽑으면 가장 큰 권력을 부여해 주잖아요. 사람들은 그 권력을 가지고 선한 역할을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해달라고 박수치고 좋아해 줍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 사람들이 초심과 다르다는 걸 다 알기 시작해요. 왜죠? 왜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힘이 있는 권세는요, 사람의 초심을 바꿔버리는 악한 힘이 거기에 있어요. 권력을 가지고 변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게 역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모세 어떻게 사람들이 봤어요? 신과 같이 봤어요. 하나님과 대화한 사람, 그 얼굴이 해처럼 빛난 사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율법을 제정해버린 사람, 그 지팡이를 치고 내리칠 때마다, 가리킬 때마다 기적과 표적을 일으키는 사람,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사람들이 모세를 볼 때마다 신을 보듯 했어요. 신을 보듯. 그 강력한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여하는데 모세가 변하지 않길 바랬던 겁니다. 변하지 않길 바랬던. 사울도요, 왕이 되기 전에 성경에 보면 그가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다윗도요, 연단받을 때만 해도 하나님 앞에 부들부들 떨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승승장구하기 시작하자 초심과 달라져요. 권력은요, 성공은요, 사람을 변질시켜요. 추앙을 받는 건 좋지만 그 추앙이 열 명이 되고 백 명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망치기 시작한다는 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모세가 달라지지 않길 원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원리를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많은 능력을 행한 후에 버려지지 않고 싶어서 날마다 나를 쳐서 굴복시킨다고 말해요. 권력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일해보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다 버려지더라는 거예요. 망가지더라는 거예요. 변질되더라는 거예요. 겸손으로 시작해도 교만해지고 낮은 자리에서 시작한 사람들은 더 추잡해지고, 사람은 의인이 아니에요. 절대로 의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낮추시고 낮추시고 낮추셔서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만든, 그래서 자기 목소리가 사라져버린, 하나님이 말하는 것 외엔 내가 할 말이 없는 사람 되게 만들어 놓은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 되게 만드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 다 소망하는 게 하나님의 복된 그릇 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의로운 손으로 잡아서 나를 빛나게 써주시는 소망이 저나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깨지자고요. 내 목소리 내고 내 주장 앞세우고 사람들을 통제하고 지시하는 데 따르지 않는 것 때문에 가슴이 불끈불끈 타오르고 눈에 힘을 주고 사람을 누르려고 하는 그 힘 가지고는 하나님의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이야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를 키워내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키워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다 단단해져가며 그러면서 부드럽고 온유해져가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